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제하진 성경으로 구약 백팔십삼 쪽에 있습니다. 구약 백팔십삼 쪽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 너희의 헌물 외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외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이레 동안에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절기와 복음 그 다섯 번째 말씀으로요, 장막절, 수장절, 초막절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캠핑 좋아하십니까? 저도 티비나 인터넷에서 본 캠핑이 멋있어서요, 가족들과 함께 캠핑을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멋진 그리고 감성적인 텐트, 그리고 가볍게 불어오는 산들바람, 밖에서 먹어서 더 맛있는 고기와 찌개, 그야말로 캠핑은 로망 자체였습니다. 네, 여러분 실제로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생각한 것과 달랐습니다. 제가 캠핑을 했던 적이 팔월이었는데요, 굉장히 무덥고 습했습니다.
어, 덥고 습해서 땀이 줄줄 흘렀고요. 이 바로바로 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찝찝했습니다. 잘 때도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모기들은 저를, 저와 아이들로 만찬을 즐겼고요. 정말이지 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는 호텔이 어울리는 사람이구나. 시원한 에어컨 바람 밑에서 잠드는 것이 정말 행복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 제가 아는 사람 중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캠핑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에게 물어보았죠. 여름에 캠핑을 가면 덥고 땀이 계속 흐르고 굉장히 찝찝하고 힘들고, 그런가 하면 겨울에 가면은 춥고요, 씻기 불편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너는 왜 캠핑을 좋아하고 자주 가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요, 그 친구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캠핑은요, 불편해서 간답니다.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어렸을 때 아버지하고 같이 캠핑을 갔는데요, 아버지와 함께 땀 흘리고 캐치볼도 하고요, 또 이 물티슈로 씻고요, 또 뜨거운 고기를 호호 불어가면서 먹었던 그 추억이 정말 좋았답니다. 그래서요, 그 캠핑을 가서 그 불편함을 느낄 때마다 아버지와 함께 했던 그때로 돌아간 것 같다라고 저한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외로 이런 경험을 살면서 많이 경험해 봅니다. 그러고 보니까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도 그런 말씀했던 게 생각이 났습니다. 예전에요, 못 살 때, 못 살 때 그 연탄으로 불을 지필 때, 그때 가난해서 온 가족이 이 단칸방에서 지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가난했던 시절이 가끔 그리울 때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어렸고 나는 젊었고, 그래서 그때 정말 가난했지만 행복했던 그 시절을 떠올릴 때가 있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말씀 들으면서 저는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아무리 힘들어도요, 행복이 있으면 아, 버틸 수 있구나. 그래서 의외로요, 이 육체적으로 힘들고 가난한 것은 참을 수도 있고요, 아, 즐길 수 있는 것이구나. 저는 그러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볼 이 장막절, 수장절, 초막절도 바로 그러한 절기입니다. 어, 이름만 다를 뿐 이 한 가지, 한 가지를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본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에서 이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바로 그러한 절기입니다.
여러분, 광야는요, 말 그대로 광야입니다. 풀 한 포기 없고요. 햇볕은 뜨겁습니다. 집이라고 해봤자 조금 이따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 임시로 이 풀을 얼기설기 엮어서 만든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마 틈새로 바람도 들어왔을 것이고요. 아마 햇빛만 겨우 막았을 것입니다. 정말 상황이 녹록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생각해보면 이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은혜로웠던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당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매일매일 구름기둥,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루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비록 초막을 짓고 살지언정 하나님과 매일매일 가까이 그분의 임재와 은혜를 누리면서 살았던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장막절, 수장절, 이 초막절은요, 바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래서 힘들어도 즐겁고 행복했던 바로 그러한 절기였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이 절기를, 이 절기를 주셨던 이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우리도 함께 누리길 소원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지혜는요, 바로 이 초막절 기억해야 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요, 먼저 이 장막절, 수장절, 초막절이 무슨 뜻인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세 개인데요, 전부 다 하나의 절기를 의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도 나왔지만요, 이 유대인의 달력으로 칠월 십오일이 바로 이 절기입니다. 양력으로는 우리나라 양력으로는 대략 구월부터 시월 사이에 끼고요. 유대인들의 달력이 음력 기준이라서 어, 약간은 다릅니다. 구월 내지 시월쯤 되고요. 공교롭게도 우리나라 추석과 거의 비슷합니다. 정확히 딱 맞는 건 아닌데 거의 추석 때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때가 바로 이 유대인의 명절 초막절인데요. 자, 그러면 어, 왜 이름은 세 개나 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름이 세 개인 까닭은요, 어, 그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바뀐 겁니다. 자, 먼저 장막절은요, 개역 한글에서 썼던 표현입니다. 어, 이 조금 이따 보여드릴 초막이 우리나라에 없는 개념이라서 이제 번역할 때 장막, 텐트로 번역해서 장막절이라고 예전에는 그렇게 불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초막절은요, 저는 어, 앞으로 이 초막절이라고 부를 건데 여러분 성경에도 초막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원어에서 직역한 단어인데 진짜 말 그대로 풀로 만들었기 때문에 초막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수장절은요, 수장절은 이때가 어, 그 추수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릴 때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의미, 이 그런 그 감사의 뜻을 강조할 때 수장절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말씀에서는 초막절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초막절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초막이 뭔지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자, 이게 초막입니다. 보시면요, 일단 나무로 그 집의 형태를 세웠고요. 그리고 그 주변을 나뭇가지와 풀로서 얼기설기 엮었습니다. 저 사진에 있는 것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즘에 저 초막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실제로 자기 집 주변에다가 만들어 놓은 초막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멋있게, 더 튼튼하게 지어서 저렇게 생겼고요. 실제 아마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던 그 초막은요, 저거보다 아마 더 엉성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이 우리나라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게요, 우리나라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저렇게 지으면 장마철에 다 쓸려 나갑니다. 근데 저 당시 광야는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저 정도 해놓고 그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저 초막의 이름을 따서 초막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요, 수장절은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장막절이란, 이 초막절이라는 것이요, 딱 농사를 짓고 이 수확을 거둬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기였기 때문에 이 수확의 기쁨을 강조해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추석과 비슷한 날짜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초막절은요, 어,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을 하고 계신데 오늘 말씀 사십삼 절 말씀 보시면은 그 이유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 보시면요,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하려 함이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광야에서 초막을 지어 살 때를 기억하라고, 그것을 기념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초막절을 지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요, 이게 일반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입니다. 어떻습니까? 어, 초막보다는 훨씬 좋아 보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다음에는요, 저렇게 집을 지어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아무래도 광야 때보단 더욱더 윤택해졌습니다. 집에 문도 생겼고요, 지붕도 있고요, 네, 창문도 있습니다. 어, 더 살기 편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삶이 편해지면 은혜를 쉽게 잊어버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던 사람도요, 이 문제가 해결되면 믿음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죄인이란, 죄인인지라 몸이 편해지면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우리도 그렇고요. 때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믿음이 더욱더 좋았던 것을 보곤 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그때 좋았는데, 내가 그때 정말 믿음 좋았는데 라고 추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많이 주셨던 때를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초막절은요, 바로 그러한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이 절기를 주셨습니다. 그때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 참 많은 은혜를 받았었노라고, 나도 기억해야 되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계속해서 가르치고 기억해야 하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그래서요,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지금도 이렇게 초막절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까 보신 게 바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늘날 그 초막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초막인데요. 왜 이 초막절을 지낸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초막절은 바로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도요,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라. 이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도 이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두 번째 교훈은요, 바로 초막절은요, 은혜의 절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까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초막은요, 이 움막만도 못합니다. 구멍은 뚫려 있고요. 만약 비가 내린다면 비를 피할 수도 없습니다. 초라해도 너무 초라합니다. 사실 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광야는요, 어디까지나 임시로 지낼 장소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했을까요? 가나안 땅으로 가야 했습니다. 비록 그들이요, 불순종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머물기는 했지만 언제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출발을 명령하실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을 짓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명령만 기다렸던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생활 중에 불순종해서 벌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냥 벌을 받은 것만은 아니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정말 많이 이 시기에 주셨습니다. 어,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하나님께서 바다를 갈라서 물리치셨습니다. 자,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이 늘 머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켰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 먹을 것 하나 없는 광야에서요, 이 힘들게 일을 하지 않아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만나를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도 마셨고요, 심지어는 메추라기도 고기도 먹었습니다. 물론 고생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그 광야 시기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늘 먹고 마시고 잠들었던 바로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초막, 초막절을 통해서 기억하고 추억하고자 했던 이 광야 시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고생을 하기는 했지만 단순한 고생은 아니었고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풍성히 주셨던 바로 그러한 시기였던 것입니다. 초막절은 그래서요, 힘들고 어려웠지만 은혜로웠던, 은혜로웠던 시기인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교회도요, 이런 초막절 시기가 있더라고요. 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임시처소 얘기할 때 제가 여러 분들께 이 임시처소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전에 신길동 일대가 이 뉴타운으로 지정돼서요, 이전 교회를 허물고요, 새로 교회를 건축하려고 했을 때 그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그 임시처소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요, 이 임시처소 얘기를 들을 때마다 느낀 건데요, 다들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어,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요, 어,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우리 유 목사님도 그렇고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도 다 그랬습니다. 그때 임시처소 진짜 불편한 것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다들 행복하게 새 성전을, 새 성전이 완공되기를 기다렸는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추억하는 그 행복해 보이는 얼굴을 제가 보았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어, 우리가 이 임시처소를 행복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바로 그때가 은혜의 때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현실적인 조건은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비슷합니다. 초막 같습니다. 어, 임시로 지내야 될 처소였고요. 아마 제가 직접 겪은 것은 아니라 잘은 모르지만 아마 불편한 것이 한두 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장소도 좁았고요. 이제 빌려서 쓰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행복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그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들 추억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 두 번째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면요, 그 어디나 기쁨의 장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 원리를 깊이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충만하면요, 우리가 있는 곳이 아무리 누추해도 아무리 낡았다 하더라도요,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곳이 바로 우리의 성전이고요, 그곳이 바로 우리의 집입니다. 더 행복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이 초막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어디서든지 행복할 수 있구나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교훈은요, 바로 기뻐해야 하는 절기라는 사실입니다. 초막절은 기뻐해야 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사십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절 말씀 보시면요, 어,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초막절 절기를 보내면서 즐거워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 초막절을 다루고 있는 성경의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똑같이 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데요. 자, 여기에도 즐거워하라는 명령이 나와 있습니다. 어, 십삼 장, 아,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초막절을 명령하실 때마다 즐거워하라고 명령을 같이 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다른 절기에도 하나님께서 즐거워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칠칠절 같은 경우에 딱 한번 즐거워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초막절 같은 경우, 경우는요, 언급하는 모든 말씀마다 즐거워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어, 이 특별히 초막절 절기를 지키면서 즐거워하라고 명령을 하셨을까요? 심지어는요, 가족들은 물론이거니와 노비, 레위인, 객, 즉 손님, 고아와 과부까지 다 함께 즐거워하라고 명령을 하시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 먼저 그것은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요, 죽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땅의 소산을 먹기 위해서는요, 힘을 들여 노동을 해야 되고요. 그 가운데 우리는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초막을 짓고 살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요, 남이 해주는 음식을 먹을 때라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주시는 만나만 먹고 살았죠. 어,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 광야 시기를 거치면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먹이시니 우리는 당연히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요, 초막절은요 또한 온 공동체가 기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말씀 보시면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녀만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는 우리 집 일을 도와주는 노비도 기뻐해야 되고요, 레위인도 기뻐해야 되고, 손님도, 고아와 과부, 모든 사회의 구성원들이 다 함께 기뻐해야 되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 공동체를 빠짐없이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를 빠지지 않고 지켜주셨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기뻐해야죠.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통해서도 우리 온 인류 공동체를 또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체험한 공동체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도 함께 기뻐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어, 초막절 마지막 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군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저 말씀에 나온 명절이요, 바로 이 초막절을 의미합니다. 초막절 날, 어, 초막절 마지막 날, 명절이 끝날 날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와서 어, 이 생수를 마시라고 말씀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이 은혜의 말씀을, 은혜의 그 생수의 말씀을 선포하신 까닭은요, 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기쁨이 선포되었기 때문에 이 초막절날, 이 기쁨이 넘치는 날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초막절은요, 그래서 더욱더 기쁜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수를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기 때문에 더욱 기쁘고 행복한 절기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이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요, 광야를 헤매도 은혜로 추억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렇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초막절은 언제이셨습니까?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또 내 안에 계신 이 생명의 생수의 주님으로 인해서 은혜가 넘쳤던 적은 언제인지 한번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임시처소에서 큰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처럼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심으로 행복했던 그 초막절을 한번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면 초막도 하늘나라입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매일매일이 초막절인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